이 온다리. 온다리 턴.
아이고, 멀다. <clears throat> 디코야?
첫 끼부터 다, 첫 끼부터. 첫 끼, 첫 끼, 저기 좀 막아봐.
오른쪽, 오른쪽. 형님, 우리 편 지금 저희 둘밖에 안 보입니다. 저 이쪽에 있네,
네.
갑자기.
아, 따 아프다.
어서 오세요. 찾으시는 물건이 있으신가요?
아이수.
여기네.
오늘 많이 죽네요.
어,
조금만 힘내봐요, 우리.
힘내요.
담배 한 대 피고 왔어요. 미안해요. 지금 올라가요.
버틴, 버틴 쪽에 이긴 거예요.
지금 계속 잘하고 있어요, 지금. 이거 완전 점사, 내가 일 점 사네. 먼저 갈기 뻔해.
사자 다리 쪽에 혼자 공겼다, 이거.
응, 어, 어, 어.
아, 아깝다, 아깝다.
아, 음, 기사가 물어야 돼.
아깝다. 오케이.
조루야. 조루가 없나? 부스터를 그래서 하는 게 전마들이.
다리 밖으로 쭉 빠질게요. 다리 밖으로 쭉 나가요. 이거 인원 딸려요. 다리 밖으로 쭉. 뭐야, 이 새끼는. 여기 버리죠, 형님? 버리죠. 너무 멀리 간다.
뭐, 이씨, 이거.
가자 가자 가자. 부스터 좀 걸어주세요. 일단 또 끌고, 끌고 갈게요.
이거 멍멍이.
멍멍이 다섯 시 다리에 공겨 있어요.
기사가 없나, 지금?
그래서 후하게 멍멍이 쓰고 있어요. 아, 너무 좋다.
한 명씩 잡아요. 진짜 다 따라오니까. 끌고 있을게요. 한 명씩 한 명씩 잡아.
멍멍이 공겨 있는 거 여섯 시 끝.
다 저, 저, 저 찍고 있으니까는 한 명씩 잡아요. 한 명씩.
멍멍이 다이.
멍멍이 떨어진.
그렇지, 한 명씩 잡아. 한 명씩 한 명씩 잡아. 저렇게.
다시 다리 바로 옆에 왼쪽에 떨어진.
다 내 쪽 쫓고 있으니까 한 명씩 잡아요. 한 명씩. 무광이 저 들어왔다. 무광이 무광이.
쪼좀 갇혔다. 쪼좀 같이. 다시 다리 턴.
쪼연신 못 가요. 예, 예.
턴 찍히. 까비.
이찌님 봉파리 조심.
그렇지. 손오공 뭐 손, 손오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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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오공.
<laughs> 봉파리 낑겼는데?
아,
<laughs>
못 가, 못 가, 봉팔 못 가.
돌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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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.
봉파리 낑김.
다 같이 돌자.
<laughs>
동네 한 바퀴. 이리도 돌고 저리도 돌고.
다섯 시 다리에 봉팔이 갇혀있거든요.
봉파리 이거 자르, 자르, 자르죠.
날리고요. 한번 날리고요.
다 같이 돌자.
다섯 다리에 봉팔 갇혀있어요.
동네 세 바퀴. 이리 돌고 저리 돌고 뺑글 돌아라.
까비.
돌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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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자.
아, 근데 진짜 오래 버틴다, 오래 버틴다.
스턴이 오른쪽으로 돌리고 왼쪽으로 돌리고 좌측으로 돌리고 우측으로 돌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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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 돌리고
얘 근데 오버버 하는 거 봤어요. 오버버, 오버버, 오버버. 지금 봉팔이 없어요. 샹크스 가까이 들어오는 거, 샹크스. 샹크스 전에, 샹크스 가면 멍멍이 칠게요.
돌리고.
바로 멍멍이, 끌어서 멍멍이.
멍멍이 다이.
네, 나이스.
이, 이, 잡아요. 내가, 내가 잡 빼고 있을게.
이상 공대죠. 여섯 시 공대죠.
<laughs> 저거 지 맞는지 모르고 딴 애들 치고.
다 와, 다 와, 다 와, 다 와.
코리아 턴.
오른쪽 돌리고 한 명씩 잡아요.
그래서,
한 명씩.
소리야 어디?
어, 버려요.
시간 얘기해줘, 시간.
코리아 버려요, 그냥.
댕댕이 돌아, 댕댕이 돌아, 댕댕이 돌아.
한번 볼게요.
아, 봉파라 미안해. 아, 나 좀 지지 마.
코리아 타르고. 보스 여섯 시 방에 온다 했어요. 보스 여섯 시 방에 온다.
이렇게 한 명씩 잡아 찍어줘요.
턴 왼쪽. 컷 돼요.
온더라 아이가, 온더라 아이가.
저 좀 계속 움직일게요. 봉파리가 저 칼 치고 나서.
첫키 이만 하네. 첫키가 이만 아프다.
혹시 저 어디 쪽에 싸우는 중?
첫키 아홉 시에 있다. 아홉 시.
아, 오케이, 오케이. 맞다.
오공
나 보스야.
이거 멍멍이, 멍멍이 보스 상당했나?
하실 분 여섯 시.
멍멍이?
얘 안 아프거든요, 저 이거. 말뚝대겠다.
오공이 잡아. 오공이 아홉 시. 내 또, 또 내봤다. 애들. 쫄로 빠지고 사람한테 하지마.
아홉 시 쪽에 있는 분들은 원다리 한번 갈게요.
멍멍이
아홉 시 쪽.
베르, 멍멍이 베르. 한 명씩 한 명씩 잡아요. 이렇게. 아홉 시에 온다리.
아, 이거 위험하다. 나 죽었다. 아, 이거. 봉팔이랑 사자랑 같이 치니까 녹아버리네?
어, 아프지.
네, 두, 둘이나 아니면 그, 그입딱지시오 그렇게 두 명 붙어 있으면 무조건 투턴 들어와서.
조르가, 조르가 그거 좀 걸어줘. 디버프, 디버프 그게 억수로 아파.
다섯 시.
오공. <clears throat> 개.
이거 내일, 내일 살령한테 얘기를 한번 해봐야겠다.
멍멍이.
어?
아니, 내일 살령이한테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.
누구?
살, 살캐릭.
아이.
아니, 보주가, 보주가 지금까지 보탕을 한 번도 참여를 안 했다고 말 좀 해달라고.
어, 봉팔.
그입작 실시요. 안 돼. 다섯 시로 모여주세요. 다섯 시.
처음에 키울 때는
저 지금 다 다섯 시.
다섯 시.
하고,
어, 그, 내려가라고요?
내려와요, 내려와. 인원 없어.
네,
몸 좀 살리면서 할게요. 잉? 요래 돌고. 아. <laughs>
아, 이거 물약 설정하는 걸 까먹었다. 물약 설정 이거 어떡하지?
꾹 누르면 돼요. 무슨 물약 설정?
다 같이 돌자 동네 한 바퀴. 요래 돌고 저래 돌고 뺑글 돌아라.
물약 퍼센트 설정이요?
아니, 아니, 아니. 물약 여기다 냅둘라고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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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아니.
꾹 누르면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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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오씨, 왔는데 적밖에 없어. 깜짝이야.
야, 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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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기. 이거 못 잡아. 이놈 이놈 못 잡는다. 김이 나와, 김이 나와.
깜짝, 아니, 그 버프하기로 날라왔는데 갑자기 적밖에 없어가지고 깜짝 놀랐어, 순간.
오케이. 어, <laughs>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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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<laughs>
딱딱딱 이렇게 대기하고 있어. 이게 저 참치님하고 살림만 붙어보면은 우리 이길 수 있다. 충분히 이기겠네. 지금 뭐 메인캐가 그게 없잖아. 대단하다. 와.
조용히.
쪼요신, 쪼요신.
빠르죠, 이거?
못 들어가게, 못 들어가게.
조이시 턴.
쪼요신, 쪼요신.
잘라, 잘라, 잘라.
턴 걸었어. 턴 걸었어. 내 그렇지.
어.
내 턴이야.
위에, 위로 더 올라와줘야지.
아, 예.
그렇지.
밑에서 계속 치지 말고,
어, 파이어 데몬 잡자. 야, 파이어 데몬 잡자. 파이어 데몬 잡자. 잡아.
저 이거 잡죠, 이거?
잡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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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자. 파이어 데몬 잡아.
이게 바로 밑에 있어요, 파이터.
어디 간다, 파이어 데몬.
이거 흥분, 흥분하지 말고, 턴하고
얘 밑에.
예.
저거 하면은 기사님들 움직여가지고 박스 쳐줘요, 박스.
응.
위에 아까 열두 시 방향이나 이제, 어? 열한 시 방향 저거 할 수 있으니까.
들리는데 작아요.
야, 영웅 젖을 나와버려라, 씨.
그, 음, 그거지. <laughs>
뒤에 척키 있어요. 가지 마시고.
딱 이럴 때 여기에서 이렇게 막 뒷박스 하나 딱
첫 키부터 날려. 첫 키부터 못 들어가게.
가지 마시고.
떨어내줘야 애들이 돌 치고 요감이
이거 fire 그거 add, add 된 거 다 푸세요. 이거.
셀러만들 잡아, 잡아주세요. 주위, 주위 있는 거 좀.
옆에 터키 가져, 너가.
오케이, 오케이. 사실
어, 저 근데 트리플 배웠네. 부럽다.
제가 좀 아프다고, 저게, 저게, 제가. 턴 갔다.
한 마리 아, 까비.
아, 까비.
아, 까비!
까비, 까비. 자, 들어가자.
자, 올라갑시다.
형님, 들어갈게요, 형님.
올라갈게요.
지휘해주세요. 제가, 제가, 제가 끌게요.
magic immunity 쓰시고.
지금 봉파리 자르면 잘리겠는데.
안 돼.
어, 이거 보스터,
쪼연진 없어서 뮨도 안
자, 온다리.
있어, 보스터.
온다리.
들어가 있었을 텐데.
온다리부터. 어, 지, 지, 지 따라하세요.
어.
지, 지, 지를.
어디, 어디, 어디 찍고 있어, 지금?
그립 닥치시오. 그립 닥치시오.
텔.
온다리.
온다리 날랐고.
날아가고 사자.
가자. 지, 지, 지 따라하세요.
사자.
턴, 턴 들어갔다.
사자.
턴 들어갔다.
보스 아홉 시 정면에 가자, 턴.
사자, 사자.
아홉 시 정면.
그렇지.
잡영어. 밑에 잡영어. 여섯 시 잡영어.
여섯 시, 여섯 시 정면에 있어, 지금.
여섯 시. 다섯 시. 다섯 시로 오세요. 다 다섯 시로.
위로 올라가는 보스 오른쪽, 세 시 방향.
형님, 사장님, 무한, 무한 이겼습니다. 무한 이겼습니다. 턴 끌게요. 까비.
무광이 다섯 시. 오케이. 나머지 도망가시고.
멍멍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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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멍멍이 턴.
그치.
이거 다음 기사.
잘 죽는다.
그 다음 기사. 그 다음 기사.
기사요. 알겠습니다.
기사. 왜냐면 법, 저, 몹 add 됐어.
자, 그 좀 빨리 지대로, 지대로 주세요. 지대로.
다섯 시 방향으로 다시.
다섯 시 방향.
다섯 시 방향으로 온다리.
온다리.
보스 아홉 시 방향, 여섯 시 방향.
턴 갑니다. 턴! 그리고 걸렸다.
봉파리 일곱 시.
턴, 딜! 딜만 넣으면 죽는다.
보스 여섯 시, 나이스.
그렇지.
봉파리!
그 다음 봉파리.
바로 공팔, 바로 공팔.
그 다음 봉파리.
똥파리, 똥파리, 봉파리. 죄송합니다. 한
턴, 공팔 턴.
이거 봉파리 자른다, 이거.
봉파리.
간다, 간다, 공팔 간다, 집에 간다, 간다, 집에 간다.
번 더 죽자.
나이스!
나이스!
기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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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사,
<laughs>
아이,
기사. 열두 시 방향, 한 시 방향 기사.
턴! 아비.
열두 시 벽에 있네요, 아직도.
열두 시, 열두 시, 열두 시.
턴, 까비.
졸업 할 좋다. 빠르다.
버리고 밑에 척키. 버리고 다섯 시 방향으로 다시 오세요.
다섯 시 방향.
척키, 척키, 척키.
첫키 안 보이는데.
세 시 끝, 세 시 끝, 세 시 끝, 세 시 끝.
척키, 척키.
오케이, 세 시.
세 시.
텔, 텔.
오공이.
오공이.
여섯 시 방향.
샹크스 옆에, 아, 옆에 샹크스 옮겼었네.
다섯 시, 어.
지, 지대로 해줘, 지대로.
샹크스 베르?
위 잘하고 있어.
오공 버리죠. 오공, 오공 다리 밖으로 넘어갔다.
자, 이제 다 나가요. 척키.
어, 다 나가자. 나가자. 어디로 가면 나갑니까, 형님? 첫키, 첫키만 잡고 가봅시다.
척키, 척키, 척키 잡고.
그래. 첫키 딱, 아야, 까비.
열 시 방향으로.
나이스.
오공이 한 마리 있습니다.
오공이.
오공이 한 마리. 열두 시가 올라오고 있는 거.
얘네 한 명 빼고 올베르죠, 지금.
응.
응, 오케이,
다 날렸다.
이거 하고 다섯 시 방향으로 다 나가요.
네. 그 보스 타겟팅 되는 거 조심하세요. 적 다 베르 해가지고 저희 볼 거예요, 이제.
죽었다.
공팔이.
오케이. 공팔 잠깐만요.
공팔이 열두 시 방향. 열두 시.
지금 폭발이 그겁니다.
세 시 방향. 공격. 박스 쳐, 박스. 무조건 뛰어, 그냥. 뛰어. 때리지, 타겟 좀 말고 뛰어요, 그냥.
저 새끼 이속이, 이속이 너무 빨리. 다리 밖으로.
한 시 방향 나가요, 그냥.
멍멍이 왔어요. 멍멍이 사이에 들어왔어.
엉망이.
저거 안 돼. 안, 저거 전설이라 안 따라와.
공팔이 패스, 공팔이 패스.
멍멍이 들어왔어. 트리플만. 그렇지. 계속 와.
다섯 시 방향으로 다 나가요.
기사 왔습니다.
기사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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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곱 시 기사. 아홉 시 기사.
첫끼부터 첫끼 왔습니다. 열한 시 첫끼 있습니다.
열두 시 방향으로 오세요. 열두 시 방향.
첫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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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픕니다. 공팔님 열두 시 있어요.
키 베르예요. 공팔이 왔어요.
어, 공팔 턴 걸렸어.
공팔이 열두 시, 열두 시.
턴 걸렸어. 딜말 좀. 트람 한번 더. 그렇지. 트럼 들어왔다. 딜만 좀 더, 좀만 더 써.
나이, 나이스 영턴.
너. 트리플 들어갔다. 죽었다.
저도 한 번만 더 턴.
아,
융프로, 융프로 턴! <laughs>
이거 나가요, 그냥. 나가, 나가, 나가. 다섯 시 방향으로 나가.
다섯 시 나가랍니다. 나가.
나와요.
다섯 시로.
버려요. 버려. 그냥 다섯 시 방향 다 나와 있어, 그냥.
공팔이 다섯 시 방향. 다시 다리
화염.
화둥.
공팔이, 공팔이, 공팔이 턴.
공팔 턴, 공팔이 다섯 시 다리 턴.
이거 스턴 좀 계속, 계속 걸어.
아이.
나이스.
나이스.
어, 나이스!
아, 공팔이 약하네. 엄청나게 죽네, 공팔이.
공팔이 울어?
약하네.
아유, 우리 우리
공팔이 울게.
잠깐만요. 길, 길 좀 터주세요.
울어야 또 한잔 하겠네.
유진이처럼 샐러드 만들어 좀 쳐. 샐러드 만들어.
이거 보스 위로 올라오세요, 이제. 위로, 위로. 위로 올라오세요.
위로 올라갑니다. 위로 올라오세요.
위로 올라오세요.
그거 이따가, 이따가 얘기해줄게.
열두 시 방향 기사. 이거 리셋됐어요, 보스. 리셋됐어. 가지마.
가지마. 다시 어디 어디로 어디로 합니까?
가지마. 리셋됐어.
원래대로
다섯 시 방향으로 다 나와요.
다섯 시 배로 나가요.
다섯 시, 다섯 시 다리 입구에 첫 타자.
다섯 시 반 나오세요. 그러니까 지휘대로 딱 하는 게 잘 되잖아.
척키, 척키, 척키.
저키 가지마 가지마.
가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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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지마. 대기. 이거 점, 이거 성공몹 잡아요, 이거 다.
대기하세요. 너는 왜 가냐? 대기하라는데 대장님.
성공몹 잡아요. 오토 눌러줘요, 오토. 오토 켜줘, 오토.
응.